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사 클레어입니다. 오늘은 식빵을 사용해서 갈릭 치즈 브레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마늘을 다져줄게요. 시판 다진 마늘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직접 다진 마늘이 훨씬 풍미가 더 살아납니다. 다진 마늘과 실온에 녹여놓은 버터, 마요네즈, 그리고 꿀을 넣고 골고루 섞어줄게요. 다음으로는 식빵에 겹겹이 발라주세요. 카페에서는 잘라지지 않은 통식빵을 주로 사용하지만 이렇게 마트나 빵집에서 구하기 쉬운 썰어진 식빵을 사용하셔도 정말 맛있는 토스트 만들 수 있습니다. 식빵을 겹겹이 쌓아 올려주고요. 이제 6등분해서 자를 거예요. 이렇게 미리 잘라놔야지 식빵의 안쪽 부분까지 골고루 바삭하게 익으니까 꼭 잘라주세요. 자, 이제 미리 180도로 예열해놓은 오븐에 10분간 구워줍니다. 그 사이에 토스트 위에 뿌릴 치즈를 우유에 녹여줄게요. 그냥 치즈만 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으니까 믿고 따라해보세요. 맛있게 구워진 토스트 위에 치즈를 부어주면 갈릭 치즈 브레드가 완성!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되세요.